믿기 힘드시겠지만 기아타이거즈가 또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원흉은 또다시 정해영이었죠. 이범호 감독은 학습 능력이 없는 걸까요? 구 회 말 단 일 이닝만 지키면 되는 상황에서 연속 안타와 볼넷을 허용하며 그대로 끝내기 역전패. 팬들은 충격을 넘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이젠 가을 야구도 끝났다. 왜 또 정해영을 올렸냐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고, 심지어는 시즌이 끝나면 이범호 감독이 경질될 것이라는 내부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작년 우승팀이 불과 일 년 만에 가을 야구 탈락 위기, 믿기 힘든 몰락의 현장. 오늘은 기아의 추락과 팬들의 분노, 그리고 불붙은 감독 경질설까지 모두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 기아 타이거즈가 또 하나의 악몽 같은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경기 막판까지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는데요. 팔 회 초 김규성이 우익수 뒤 담장을 맞히는 기적 같은 인사이드 파크 홈런을 터뜨리며 육 대 사로 경기를 뒤집었죠. 팬들은 드디어 오늘은 잡았다라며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불행은 구 회에 시작됐죠. 구 회 말 기아가 선택한 투수는 또 정해영이었습니다. 이미 수차례 블론세이브로 팬들의 원성을 샀던 그였지만 이범호 감독은 다시 그를 마무리로 올렸죠. 그리고 결과는 팬들이 가장 두려워하던 시나리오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선두타자 스티븐슨에게 안타를 맞더니 황재균에게 볼넷을 내주며 이 사 일 이로 위기를 자초했죠. 여기서 장성우가 우익수 방면 적시타를 터뜨리며 점수는 오 대 육. 기아의 리드는 순식간에 일 점 차로 줄었고, 이어진 타석에서 김상수가 우중간을 가르는 이 타점 이 루타를 날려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칠 대 육 케이티의 끝내기 역전승이었죠. 경기가 끝나는 순간 수원구장은 폭발적인 환호로 뒤덮였고, 반대로 기아 팬들은 그야말로 얼어붙었습니다. 또 정해영, 또 블론세이브, 올해는 끝났다라는 반응이 쏟아졌는데요. 단순한 한 경기 패배가 아니라 가을 야구 희망 자체를 무너뜨린 치명적인 패배였기 때문이었죠. 케이티전의 끝내기 패배가 더 충격적인 이유는 이게 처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정해영은 올 시즌 내내 팬들의 가슴을 철렁이게 만들었죠. 지난 팔월 오일 사직 롯데전. 갑작스럽게 전상현이 세이브 상황에 올라오고 정해영은 팔꿈치에 아이싱을 하며 불펜에서만 몸을 풀었습니다. 당시 팔꿈치 근육 뭉침 증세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팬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죠. 이후 칠 일 롯데전에서 세이브를 따내며 잠시 안정을 찾는 듯했지만 구속은 평소보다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곧 현실이 됐죠. 십오 일, 십육 일 두산전에서 연속 블론 세이브를 기록하며 결국 일 군에서 말소됐습니다. 특히 십육 일 경기에서는 만루를 채운 채 강판되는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의 분노가 폭발했는데요.
작년 우승 마무리가 맞냐는 비아냥이 이어졌죠. 결국 일주일간 이 군에서 재정비한 뒤 이십칠일 에스에스지전에서 복귀해 일 이닝 무실점, 이십팔 일에도 세이브는 아니지만 무실점 투구를 하며 이제 돌아왔나? 라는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불과 사흘 뒤 삼십일일 케이티전에서 치명적인 블론과 패전. 팬들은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았죠. 결국 팔월 한 달 동안 정해영이 남긴 건 반짝 좋은 장면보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팀을 무너뜨린 치명적인 장면들이었습니다. 그 결과 팬들 사이에서는 정해영이 아니라 역해영, 한 시즌을 망친 역적이라는 낙인까지 붙게 됐죠. 정해영의 반복된 블론세이브. 그러나 팬들이 더 화를 내는 이유는 단순히 투수가 못 던졌기 때문이 아닌데요. 바로 이범호 감독의 기용 때문입니다. 사실 정해영은 이미 팔월 중순 일 군 말소를 겪으며 아직은 마무리로 쓸 수 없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팬들도 납득했죠. 그런데 불과 열흘 만에 다시 일 군에 콜업되더니 곧바로 마무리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전상현, 조상우 등 다른 불펜 자원들도 이미 혹사에 시달리며 흔들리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결과적으로 기아 불펜은 누구 하나 믿을 수 없는 총체적 붕괴 상태였고, 그럼에도 감독은 또 정해영에게 마무리를 맡겼죠. 케이티전 구 회 말 팬들은 모두 같은 말을 했습니다. 왜 또 정해영이냐? 이미 올 시즌만 해도 수차례 블론을 기록한 투수를 시즌의 향방을 가르는 중요한 순간에 다시 올린 건 감독의 선택이었죠. 그리고 그 결과는 최악의 역전패였습니다. 팬덤 여론은 이제 선수 개인의 한계를 넘어섰는데요. 이범호 감독의 불펜 운영은 고집불통이다. 선수 관리 실패가 팀을 망쳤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죠. 심지어 시즌 막판 치열한 순위 싸움에서 감독의 잘못된 선택이 가을 야구 탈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공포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감독 책임론이 본격적으로 폭발한 순간으로 기록될 수밖에 없었죠. 케이티전 끝내기 패배는 단순한 일 패가 아니었는데요. 기아의 시즌 전체를 뒤흔드는 치명타였습니다. 이미 팔월 내내 연패와 불펜 붕괴로 흔들리던 기아는 이번 패배로 사실상 가을 야구 희망마저 꺼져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불과 일 년 전 기아는 우승팀이었습니다. 강력한 불펜과 짜임새 있는 타선으로 정규 시즌과 포스트 시즌을 지배했죠. 하지만 불과 일 년 만에 팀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불펜은 믿을 투수가 사라졌고 타선마저 결정적인 순간마다 침묵하고 있죠. 우승팀에서 탈락 위기팀으로라는 극단적인 추락이 팬들의 분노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패배는 단순히 순위 싸움에서 한 발 뒤처진 것이 아니라 팀 전체 분위기와 사기를 무너뜨린 정신적 타격이기도 했죠. 특히 경쟁팀인 케이티와 롯데가 상승세를 타는 가운데 기아는 번번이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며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선수들조차 자신감을 잃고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면서 설사 가을 야구에 간다고 해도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냉소적인 반응도 들려오고 있죠. 결국 이번 구 회 말의 붕괴는 기아의 올 시즌 전체를 종지부 찍을 수도 있는 최악의 장면으로 기록되고 말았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정해영 개인의 부진으로 끝나지 않았는데요. 팬들의 화살은 곧바로 이범호 감독에게로 향하고 있죠. 불펜 운영 실패, 반복되는 고집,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의 무책임한 선택까지. 결국 감독 책임론이 불붙으며 내부에서는 이미 시즌이 끝나면 이범호 감독이 경질될 것이라는 소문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작년 우승팀 사령탑이 단 일 년 만에 자리에서 물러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 하지만 지금 기아 팬덤의 분위기는 분명합니다. 이대로라면 경질 외엔 답이 없다. 팬들은 단순히 경기력 부진을 넘어 구단 운영 전체에 대한 불신을 드러내고 있죠. 결국 질문은 이것입니다. 정해영을 또 기용하며 경기를 던진 건 단순한 판단 미스일까요? 아니면 이범호 감독 체제 자체가 한계에 다다른 걸까요? 기아는 작년 우승팀에서 단 일 년 만에 가을 야구조차 어려운 팀으로 추락했습니다. 팬들의 말처럼 이범호 감독의 거취는 정말 시즌 종료 후 결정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해영을 계속 마무리로 써야 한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이제는 감독 교체가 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